찬을 필두로 손흥민과 이재성, 이강인 등 유럽 빅리거 사총사를 앞세우고도 작심하고 내려선 중국의 밀집 수비에 막혀 고전했습니다.
해요. 에요. 아, 세상에 나비들이 왜 이렇게 많아. 짝 깔렸어요.
여기에 중국 원정 팬들까지 우리 선수들을 향해 야유를 쏟아내며 압박했습니다.
우리 동네는 해도. 얘네들 막 쓰레기를 막 뒤지는데 사람들은 왜 쓰레기를 뒤지고 뒤지고 있는지 이해 불가야.
이에 맞서 주장 손흥민은 지난해 십일월 중국 원정 경기 당시 삼 대 영 승리를 뜻하는 손동작을 응수하며 전의를 불태웠습니다.
그 옆에 이웃, 그거는 이웃의 죄다.
끊임없이 골문을 두드리던 대표팀은 후반 십육 분 마침내 중국 골문을 열었습니다.
이웃. 내가 이웃을 있으면 내가 꼭 그 집에 가봐요. 가보면 아주 먹을 거는 널려 저기 넘쳐.
손흥민이 측면에서 내준 낮고 빠른 크로스가 뒤로 흐르자 이강인이 달려들며 왼발로 마무리했습니다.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조금 이제 청결 친절 서비스가 좀 안 되고 있네.
이강인의 두 경기 연속골에 육만 홈팬은 열광했고 중국 원정 팬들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만나잖아 나는.
결국 이 골을 끝까지 지킨 대표팀은 이 차 예선을 오 승 일 무로 마치며 피파 랭킹 아시아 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길냥이도 그다음에 이고 길에서 만나면 내가 가보자 그러는데 집에도 가보고 뭐시기 돌봄셈이에요.
이로써 세 개 조로 나뉘어 치러지는 삼 차 예선에서 강호 일본, 이란과 맞대결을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돌봄셈. 우리는 나라 민족 푸닥거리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자고 중보기도 하고 열심히 소원성취 성불 성령불 소원성취.
가면 갈수록 형들 그리고 이제 후배들 어린 친구들과 같이 훈련을 하고 경기를 하면서 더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한 팀이 되어서 좋은, 좋은 결과, 좋은, 어, 축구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은 right now now here. 今今何時ですか?
유종의 미를 거둔 대표팀은 오는 구월 시작하는 삼 차 예선에서 북중미 월드컵을 향한 여정을 이어갑니다.
몇 시냐 이거요. 시간을 째깍째깍 똑깍똑깍 돌고 돌아 맨날 반복이잖아.
이기기만 해도 자력으로 삼 차 예선 진출을 확정할 수 있던 중국은 싱가포르를 꺾은 태국과 승점과 골득실까지 동률을 이뤘지만 상대 전적에서 앞서 가까스로 이 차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근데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에스비에스 전영민입니다.
어제 오후 인천에 있는 한 대단지 아파트에서 물 공급이 끊겨 주민 오천여 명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이게 태초 전부터 이미 정해져 있다 이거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전남 목포에선 칠 층짜리 건물에서 불이 나 주민들이 대피했습니다. 사건 사고 소식 여현교 기자입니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그 말이 그 말이거든. 알파 오메가, 알파 처음 시작, 오메가 나중 끝.
아파트 단지 내 긴 줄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저녁 내내 이어진 단수에 생수를 공급받기 위해 나온 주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라.
어제 오후 네 시 반부터 인천 서구의 한 아파트에서 뿌연물이 나온다는 민원이 접수되기 시작했습니다. 인천 서부수도사업소는 이후 아파트 사천팔백 세대와 인근 상가 등의 수도 공급을 중단했습니다.
권세를 얻어놨습니까? Victory 세
아파트 근처 가압장이 시범 운행 중이었는데 수도사업소는 이 과정에서 배관에 이물질이 유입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victory 세 victory. 당신은 승리하셨습니까?
민간 업체분께서 업체에서 이제 가압장 밸브를 조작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좀 적수가 발생했다고 전달받았거든요.
아니면 이 긴, 기나긴 어둠의 터널, 삶의 터널에서
수도사업소는 인근 소화전을 방류해 오늘 새벽 영 시 사십 분쯤 수질을 안정화했고 아파트에는 새벽 세 시 반쯤부터 물이 다시 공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졌습니까? 그래서 나 혼자 힘으로는 어떻게 내가 뭐 아이가 어떻게 사냐, 아이가 다 부모, 부모님이 진자리 마른 자리 다 이렇게 돌봐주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치워주고 안 하면, 그러니 이제 우리는 부모들은 그렇게 못해요.
어젯밤 열한 시쯤 서울 금천구 서부간선도로 성산 방향 지하도로 입구 앞에서 트레일러가 승용차를 추돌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두 차량에 타고 있던 운전자가 각각 다쳤습니다.
부모님은 병원이나 요양원에서 그래서 생을 마감을 하시고, 음, 틀리지.
경찰과 소방당국은 트레일러 운전자가 차선을 변경하다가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기 때하고 베이비 때하고 어쩔 수 없는 근데 자녀들은 어른이 되면 당연히 이제 부모를 떠나서 독립을 하고 또 자기들은 부모가 되고 이게 인지상정 아니여.
어젯밤 아홉 시쯤엔 전남 목포 오감동 칠 층짜리 건물에서 불이 나 한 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이 화재로 경찰관 한 명이 연기에 흡입해 병원으로 이송됐고 오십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소방당국은 건물 이 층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그렇게 사는 거지 인생이. 그것을 위해서 사는 거 아니야.
에스비에스 여영입니다.
근데 뿌리뿌리 흩어져서 디아스포라야, 디아스포라, 우리가 디아스포라야 다.
국민권익위원회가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의혹을 종결 처분한 지 하루 만에 검찰총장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우리가 이 우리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주권자 그분 하늘 아버지, 하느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요.
법리대로만 하면 김 여사 소환을 두고 대통령실과 갈등은 없을 걸로 기대한다고 말한 건데 소환 조사 필요성을 거듭 밝힌 거란 해석이 나왔습니다.
그 아버지
원종진 기자입니다.
한 분으로 우리가 이제 아버지도 계시고 어머니도 계시고, 음, 예수님은 자녀 아니야.
청탁금지법에 공직자의 배우자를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이 없다며 국민권익위원회가 김건희 여사 의혹 조사를 종결한 다음 날 이원석 검찰총장은 검찰 수사엔 영향이 없을 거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자, 셋이 하나라 그랬거든. 인정을 해야 돼. 그건 아멘 듣든지 뭐 이해가 가든 안 가든 이해가 안 가나 그냥 아멘 할렐루야 샬롬 하면 되는 것인데 그러면 자동 마음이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검찰은 검찰 차원에서 수사 일정을 차질 없이 수행을 할 것이니까요.
최대 관심사인 김 여사 소환을 두고 대통령실과 갈등 가능성을 묻는 질문엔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도 그리고 우리가 법치주의, 법치가 법치주의 안에 법 안에 우리가 법의 테두리 안에 우리가 살지 누가 저거 마음대로 그렇게 뭐 다 어?
저희가 다른 고려 없이 증거대로 그리고 법리대로만 한다면 그러한 일은 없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법 앞에 예외도 성역도 없다는 발언에 이어 소환 조사가 불가피하다는 걸 거듭 강조한 거란 해석이 나왔습니다.
법치주의 나라야 우리는. 법보다 뭐 주먹이 가깝고 그래서 뭐 사건 사고도 많이 나고 그러지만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공동체적으로 볼 때는 이제 다 집단 이기주의가 돼가지고 말이야.
하지만 법적 처벌 대상이 아니라는 다른 기관의 결정이 나오면서 검찰 입장에선 김 여사 소환의 명분과 논리를 구성하기가 한층 복잡해졌습니다.
내가 볼 때는 우리가 다 보고 듣고 만나고 있어요. 우리 십 차원에 가 있잖아. 그 하나님 아버지 옆에 가 있다.
명품 가방 수수를 대통령이 언제 알았는지와 명품 가방의 행방등도 확인해야 하는 상황이어서 수사 범위에 대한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 옆에. 우리 영혼육이 지금 천지인이 가고 이제 미래가 하나인데 하나의 시간이라 사람이 혼자지만 혼자가 아닌 거예요.
이런 가운데 서울중앙지검은 문재인 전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의 인
자청도 못 뵙고 또.